자, 오른쪽에 보이는 물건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각 물건입니다. 오늘 매각 물건은 삼면으로 도로를 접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가 6m 도로입니다. 자, 주택 출입구 쪽에는 전면으로 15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면서 회전교차로를 이제 물고 있습니다. 회전교차로 앞쪽으로 상가 전면에는 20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발품경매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부산시청 노금광장 바로 뒤에 위치하고 있는 근린주택입니다. 물건의 종별은 근린주택이지만 규모는 웬만한 빌딩 이상인데요. 토지가 사거리 각지에 반듯한 정방형이라 활용도도 높고 지금 1회 유찰되어 감정가에서 30%가 저감된 가격이 무엇보다 큰 메리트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물건의 현황과 입지 조건, 그리고 입찰 전에 꼭 체크하셔야 할 중요한 부분까지 영상과 함께 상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지도로 오늘 물건의 입지를 살펴보시면 오늘 물건의 위치가 여기이고 1호선 시청역과 동해선 거제 해마지역이 도보로 5분이면 이동 가능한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3호선 거제역도 도보 10분이면 이동 가능한 거리입니다. 본건 바로 앞에는 노금광장이라고 굉장히 큰 공원이 있는데요. 부산시 공원입니다. 부산광역시청 공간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여기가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부산 시민들의 이제 만남의 광장으로 이용되기도 하고 이제 인근의 직장인들이 점심 식사를 하고 가벼운 산책도 많이 하는 곳이고, 특히 이 지역이 초역세권에 부산시청과 경찰청, 부산지방법원과 검찰청 등 복합행정타운이 위치한 지역이라 이 역을 중심으로 오피스텔이나 도시형 생활주택, 원투룸 등의 주거시설 수요가 많은 지역입니다. 특히 부산시청과 연산역 이 인근이 주거와 상업시설이 혼재된 지역으로 대단지의 아파트부터 소규모 단지 아파트가 밀집해 있고 병원과 은행, 관공서 등 다양한 주거 인프라가 혼재된 그런 지역입니다. 노후된 구역별로는 꾸준하게 개발 및 재정비가 예정되어 있고 배후 수요가 탄탄한 지역이라 미래 투자 가치가 높게 평가되는 지역입니다. 부동산은 위치와 접근성에 의해 가치가 판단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런 면에서 볼 때 이번 매각 물건은 2차 최저 매각가가 충분한 관심을 끌만하다고 보여집니다. 계속해서 사진으로 본 물건을 살펴보겠습니다. 본 물건의 모습, 전면의 모습입니다. 여기 보면 횡단보도가 이렇게 있고 매각 물건 바로 앞이 이렇게 회전교차로입니다.
그리고 여기 시청의 모습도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가 공원의 모습. 지금 이 사진은 건물 뒤쪽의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주택 입구 쪽 사진인데요. 지금 이쪽 도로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부산 진구 남구 쪽 방향으로 가게 되는 도로입니다. 지금 주택의 이게 대문의 모습이고 주택 1층, 주택 2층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주차장 입구인 것 같네요. 주차장 입구 쪽 바로 맞은편으로 이렇게 횡단보도 여기도 물고 있습니다. 야, 참 기가 막. 이어서 인근의 실거래된 내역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동해선이 지나는 거제 대로변에 대지 73평의 5층짜리 상업용 건물이 2020년에 26억 6,400만 원, 평당가 3,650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입지적으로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각 물건이 유동인구 많은 항아리 상권이라 훨씬 더 활용도는 높습니다. 거기다 지금 최저 평당 가격이 2,380만 원이니까 이 물건은 여건만 된다면 명 돈 되는 물건입니다. 다음 물건은 녹음광장 옆에 골목 상권 물건인데 소속길이라고 먹자골목 상권입니다. 대지 55평에 2층짜리 상가주택이 16억 5천만 원, 평당 가격으로는 2,984만 원에 거래가 됐네요. 다음은 가장 최근 거래 내역인데 숙박시설 75평 3층짜리 건물이 평당 2,600만 원으로 19억 5천만 원의 실거래 내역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상세한 물건 현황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6221 부산광역시 연제구 거제동에 소재한 근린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감정가는 50억 5,853만 7,360원이고 2차 매각은 2025년 4월 18일 최저 매각 가격은 35억 4,097만 6천 원으로 진행 예정입니다. 다음은 매각 토지와 건물의 현황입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준주거지역이고 면적은 492.9제곱미터로 149평이네요. 제곱미터당 공시가격은 1,020만 원이고 토지의 감정가는 50억 2,758만 원입니다. 감정가의 99% 이상이 토지의 감정가입니다. 다음은 건물입니다. 본 건물은 근린생활시설과 주택의 용도이고 제시의 건물도 매각에 포함되어 건물의 감정가는 제시의 건물 포함 3,095만 7,360원입니다. 다음은 본 건물의 건축물 대장인데요. 보시면 노란 바탕에 위반 건축물이라고 있습니다. 이 건물에 뭔가를 허가나 신고 없이 마음대로 건축 내지는 설치를 했다는 건데요. 어떤 내용인가 봤더니 2010년에 10제곱미터, 30제곱미터, 35제곱미터의 점포 무단 증축의 내용입니다. 약 75제곱미터로 22평 정도 되는데요. 위반 건축물이 등재되어 있는 현황입니다. 사진을 통해서 위치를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무단 증축 부분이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세 부분이 무단 증축으로 등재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 기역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기역 부분, 니은 부분, 그리고 여기가 D급 부분입니다. 이렇게 10제곱미터, 30제곱미터, 35제곱미터 이렇게 약 22평의 위반 건축물이 등재되어 있는 현황입니다. 위반 건축물이 있으면 대출이 안 나오는데요. 조건부로 진행이 되기도 하니까 이 부분은 금융기관에 먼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등기부 현황입니다. 토지와 건물 모두 특이한 사항은 없습니다. 2016년 12월 7일 선순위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이고 그 아래로는 모두 소멸되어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다음은 임차인 현황입니다. 박 사장님은 1층 상가 전체를 보증금 2억 5천에 임차하여 사용 중이며 송 사장님은 박 사장님에게 보증금 300만 원에 월 80만 원으로 전전세로 임대차하여 사용 중입니다. 임차인 모두는 대항력이 없으며 인도명령 대상입니다. 이 물건에 대해 관심 있으신 분은 입찰 대리부터 전반적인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경매에 대해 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저는 곧 유익한 경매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